이름이 뭐예요, 쟤?
응? 몰라.
<laughs> 상담했어요, 쌤?
오케이. 아, 이제 아직 있어.
상담한 거 알아요?
아직 있어. 있어. 있다고.
어떻게 몰라요?
어?
어떻게 이름을 모르고 있으려나?
아니, 정신없이 얘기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야, 이거 뭐 찾는 거야, 지금?
X 평균 분산 표준 편차.
평균, 분산, 표준편차, 그지? 자, 일단 뭐부터 구해야 돼?
A
그치, A부터 구해야 되니까, 야, 이거 그냥 10으로 다 통분해. 야, 이거 10분의 2 되고,
10분의 2. 10분의 2.
여기 10분의 2, 그지?
네.
야, 다 더해봐, 이거.
10분의 2. 2가 필요해요.
그럼 여기 10분의 2?
2.
오케이.
5분의 1.
자, 그럼 그 A는 5분의 1이고.
네.
자, 야, 바로 하자, 평균. 야, 평균도 쉬워. 어차피 분모는 다 10이잖아. 곱하면 뭐야? 마이너스 2고, 요건 0이고, 요거는 2지. 2 더하기 8. 그러니까 얼마야? 1이네. 야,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? 자, 그 다음 분산. 야, 분산은 뭐의 평균이야? 일단 뭐의 평균에서? 변수.
분수
제곱의 평균에서 원래 평균을 뭐 해야 돼?
빼요.
제곱해서 빼야 되잖아. 그지? 그럼 너희들 변수 제곱의 평균을 표로 새로 그리지 말고 살짝 여기 변수 제곱 위에다 쓰란 말이야, 그냥. 이렇게. 오케이?
4, 16.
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곱해, 이렇게. 끝으로 이렇게 곱해주면 바로 구할 수 있겠지? 자, 어차피 10으로 다 통분돼 있으니까 1이고, 자, 어차피 두 번째 거 0이고, 그 다음 2지.
10분의 2. 10분의 2 아니에요?
그 다음.
맨 앞에.
야, 헷갈려. 어디까지 했냐?
10분의 2예요.
여기까지 한 거지. 그럼 여기는 얼마야?
30.
32고. 자, 빼기 1이지. 제곱해봤자 1이지?
네.
자, 이것도 10분의 10이라고 하면 되네. 야, 계산해봐, 빨리. 계산해봐.
4. 4 빼기 1. 40이에요, 40.
아, 그러니까 한꺼번에 계산해봐.
40.
40?
네.
맞아?
맞는 거.
그럼 4야?
네.
자, 그러면 분산 4야. 야, 그럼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.
어? 4 빼기 1을 해야죠.
아, 그래서 내가 한꺼번에 계산한 게 이게 맞냐고 물어봤잖아. 그러면 3이야?
네.
응. 야, 그러면 루트 3.
루트 3.
이렇게 하면 돼?
네.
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 응?
네.
자, 그래. 일단 여기까지 설명하자.